어쩌면 국회의원이 될지도 모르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청년 후보를 만나다 조은주 후보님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번 비례대표 경선 예비후보에 지원하게 된 조은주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직과 그리고 전국청년정책 네트워크 운영위원을 겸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과 그리고 청년단체를 잇는 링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아마 조사를 좀 해본 결과로는 아동에서부터 청소년 또 청년에 이르기까지 이 한 이어져 있는 이 시기를 위해서 뭔가 쭉 활동을 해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인연이 있었고 어떤 활동들을 좀 하셨어요?
어, 이게 거슬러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어, 제가 이천이 년 당시에 사실은 엄청 열혈 활동가기 때문에 그 월드컵에 한참 심, 심취해 있었습니다.
<laughs> 음,
근데 그때 당시 아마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효순이 미선이 장갑차, 미, 미군에 의한 장갑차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건을 보면서 참, 상당히 비참했던 것 같습니다.
그랬죠.
그래서 이, 이 비참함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까? 국가가 우리 같은 또래의 청소년을 지키지 못한다면 나는 어떤 역할을 하면서 살아야 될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됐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좀 청소년 스스로 주인이 되는 자치공동체를 국가 단위로는 못 만들어도 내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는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나눔자리 문화공동체라는 비영리 민간단체를 설립해서 운영을 하게 됐고요.
네. 음, 음. 아, 그랬군요.
네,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저는 이제 청소년 자치활동을 지원하는 역할도 하고, 또 이 일을 계기로 아동들의 목소리를 사회에 전달하는 대한민국 아동총회를 담당하기도 하-, 했고요.
음, 예,
그리고 워낙 자치권에 좀 관심이 많아서 청소년 자치법정을 지원하는 역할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꾸준히 이렇게 좀 활동을 하다 보니 어느새 이 아동 청소년 친구들이 청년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과 함께 그 고민을 풀어보고자 청년판에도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들어보니까 이 어떤 국가 단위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을 이미 마을 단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역할들을 해 오신 것 같아요. 그럼 가장 큰 좀 성과라고 좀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와- 어, 마치 완결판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네.
청년 기본법. 예, 요것에 또 숨은 주역으로 알고 있어요.
숨어 있었나요?
<laughs> 예, 숨어 있을 때 보이지 않았는데, 예, 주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주세요.
어, 숨어 있었던 것 같지는 않고 <laughs> 그 작년에 그 청년정책 당정청 협의의 결과로 더불어민주당의 그 정책위에 부의장직이라는 엄청 높은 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직에 제가 청년으로 부의장직을 수행하게 되면서 그 청년기본법이 사실은 청년 단체들이 오래전부터 삼 년 전부터 사실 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예.
근데 어, 저희가 농담 삼아 이러다가 청년에서 장년으로 넘어가겠다.
음,
장년기본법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것을 밖에서만, 국회 밖에서만 운동을 하다 보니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근데 국회에 들어가서 실제로 정무위, 법무위로 이제 올라가는 그 과정이 가장 힘들었는데요.
음.
되게 중요했던 건 뭐냐면 그 법무위로 올리는 과정에서 우리 당뿐만 아니라 뭐 바른미래당, 정의당, 그리고 자유한국당까지 같이 사실은 연대를 하지 않으면 일괄적으로 법을 올리기가 어려웠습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때마침 제가 열심히 뛰어다녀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많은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연대할 수 있는 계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른미래당에도 연락을 하고 <laughs> 정의당에도 연락을 하고 자유한국당에 좀 닿는 연이, 연이 없었는데 제가 그 청년 친구 중에 한 친구네 어머니가 그 자유한국당의 간사님의 <laughs> 간사님과 연결되어 있는 또 지역구의 네, 네, 인맥을 통해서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좀 합의를 통해서 바로 법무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루 종일 정말 어, 이 청와대에 가서 시위를 할까 아니면 <laughs> 이걸 가지고 청년들하고 어떻게 논의를 할까 하다가 그 인맥들의 그런 도움으로 사실은 법사위로 올리는데 역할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음. 예. 아, 또 인맥을 통해서 예, 자한당을 뚫으셨네요. 예. 예. 음.
사실 그래서 제가 역할을 했다기보다는 많은 사람이 의지를 내어주셔서 청년기본법이 실질적으로 통과하는데 큰 힘을 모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은주님은, 우리 조은주 후보님은 링커 역할 같아요. 보니까 많은 청년 그룹들을 연결시키고 또 여기에 또 미처 손을 닿지 못했던 자유한국당과 또 링커가 되어주시고, 예, 결국 그렇게 해서 많은 청년들이 함께 청년 기본법 만드는 데 역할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어, 저는 또, 어, 무엇보다도 조은주 우리 후보님을 바로 청년과 청소년 또 후배들을 또 지원해 줬던 역할들을 해왔고, 특별히 또 시흥시에 청년 기본조례를 만드는데 또 훌륭한 뒷배 역할을 해주셨거든요. 어, 이런 지원자 역할을 하시다가 이제 본인이 직접 정치인이 되겠다고 다짐을 하셨는데 직접 도전하신 이유, 그게 너무 궁금한데요.
제가 사실은 사회활동도 이제 이십 년 넘게 해왔고, 그리고 당 활동도 하세-, 하면서 보니까 우리 사회에 성장사다리가 없다라는 문제의식을 좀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성격상 사실 없으면 만들면 된다.
음.
엄청 단순 명쾌하고 그리고 추진력이 다른 사람들이 말하길 갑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아동계에 아동들이 모-, 사회의 목소리를 낼 수 없는 판이 만-, 없다라고 하면 그 판을 만들고, 청소년 자치공동체가 없다 하면 그 판을 만들었던 것처럼 저는 어떤 정치인 특정 누군가에게 줄 서서 정치하는 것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돈이 없어서 정치를 할 수 없는 이런 사회도 사실은 저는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저는 좀 청년들이 사회를 향해서 우리 일상을 바꿀 수 있는 정치에 제대로 성, 그, 디딤, 어, 제대로 설 수 있도록 디딤돌이 되고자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 디딤돌. 역시나 국회에 들어갔을 때 역할은 지원자 뒷배, 디딤돌의 역할을 자임하시겠다.
<laughs> 뒷배.
네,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국회의원이 되신다면 꼭 만들고 싶은 법안 하나를 좀 우리 당원 시민들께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욕심이 많아서 사실은 여러 가지를 묶어서 <laughs> 청년 삼진법이라는 어, 내용의 법안을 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삼진법.
네.
네.
그 불평등한 사회에서는 좋은 어른이 될 수 없다라는 그 명제 하에서 실질적으로 청년기에 그 이행을 단순히 한 번에 할 수가 없거든요.
어, 그렇죠.
단순히 뭐 물질적으로 예를 들면 출발 자산을 준다고 해서, 아니면 좋은 일자리를 제공한다고 해서, 아니면 주거만 지원한다고 해서 청년들이 이행이 어, 세, 제, 어, 이행을 제대, 이행을 제대로 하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저는 그 이행을 도울 수 있도록 청년들의 그 사회 성장과 이동을 지원하는 사회성장 이동법과 그리고 사회혁신 특별법, 그리고 미래 세대들을 위한 투자를 촉진하는 촉진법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음. 예. 예. 예.
사실 이 세 가지는 패키지로 진행이 좀 돼야 됩니다. 근데 그 중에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것은 사실 우리가 아동, 청소년, 청년들을 미래 세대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미래에 대한 투자는 매우 빈약한 편입니다.
그렇죠.
심지어 아동 예산은 영 점 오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청년 예산은 국가 예산의 삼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를 하지 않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요즘에 이십 대들이 영충이라고 해요.
예.
어른들을.
<laughs>
영혼 없는 걱정충이라고. 저는 그렇다고 한다면 그 미래 세대를 팔지 않고 실제로 미래한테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를 하는 어, 기금을 좀 마-, 조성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리고 그들을 위한 재정적인 투자를 하려면 재정 여건 안에서도 실질적으로 예산 바구니를 늘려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저는 미래세대 투자 촉진법을 제일 호 법안으로 추진하고 싶습니다.
아. 어, 예, 듣는데 가슴이 참 뛰는 이야기였습니다. 성장 사다리. 예, 정말 이것이 미래 세대들에게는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될지, 예, 멋진, 어, 건승 기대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이상으로 조은주 후보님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